오늘도 귀한 말씀을 사모하여 나오신 고암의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주시고 기도를 통해 새 힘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2장을 중심으로 네가 보면 이루어지리라, 네가 보면 이루어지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엘리야의 승천이 곧 임박하였음을 아는 상황에서 이미 열왕기상 19장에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엘리사가 이제 다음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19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부르시는 것을 알고 엘리사는 자신이 경작하던 그 12결의소를 버리고 엘리사를 따르게 됩니다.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고 큰 어려움 없이 살아가는 모습이었기에 엘리사의 그 순종이 어떠했을까 생각해 본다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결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일을 다 버리고 따라가는 그 자리가 이미 이스라엘의 극심한 가뭄과 핍박을 견디어 오면서 매우 궁핍하고 어려운 고난을 여전히 겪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상황임을 알기에 더욱 그러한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상황을 보았을 때 정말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계속적으로 망해가는 모습을 우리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잘 살아가고 있다고 자부하며 12결의소를 이끄는 엘리사에게 주어진 선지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무엇보다 더 큰 능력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도 되어졌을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가 구한 것과 또한 어떻게 하나님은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가시는지 말씀을 살펴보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리고자 길갈로 나아가는 엘리야와 엘리사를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엘리야에게는 이 땅에서 마지막의 여행일 것입니다. 또한 특별한 것은 2절에서 엘리야는 엘리사를 데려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혼자서 조용히 이 땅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것일까요? 성경에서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엘리사에게 청하여서 너는 여기 머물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엘리야의 그 말에 그 엘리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네, 잘 다녀오세요. 저는 뭐 할 줄 아는 것도 있고 집안도 빵빵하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좀 비유가 그렇지만 그렇게 말했나요?
본문 2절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열왕기상 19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엘리야의 반응은 좀 시큰둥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선지자를 세우라고 이렇게 하는 말씀에 마지못해 이끌려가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부모와 이제 작별 인사를 해도 되냐는 그 엘리사의 물음에 그냥 다녀오라고 말하며 한 가지를 덧붙이며 말합니다. 그것은 19장 20절 후반절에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이 한 행동은 19장 19절에 겉옷을 그에 의해 던졌던 것뿐이었습니다. 던졌습니다. 본문에도 겉옷에 대하여서 세 번씩 다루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선지자의 직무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로 겉옷을 붙잡지는 못하였지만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그 겉옷을 가지고 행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도 다시 그 요단을 건너는 것입니다. 스승과 요단을 건너와서 여호와께서 데려가심을 보았던 엘리사가 그 스승의 겉옷을 가지고 똑같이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이 땅에서 작별하게 될 것인데 왜 하나님은 굳이 길갈에서 시작하여 베델과 여리고와 요단으로 보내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심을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장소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하시고 말씀하신 의미 있는 장소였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하였던 장소인 베델은 히브리어를 번역하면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섬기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는데 제일 처음 쌓았던 곳이 바로 베델입니다. 또한 야곱의 형의 낯을 피하여서 그 도망가는 도중에 노숙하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제단을 쌓은 곳도 베델이었습니다. 어떠한 문제 앞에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이런 고민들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돌아보면 거기엔 하나님께 예배하던 그곳에 우상이 차지하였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가득하였을 때 결국에는 멸망임을 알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언약 백성으로 살아야 함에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의 제단이 되어버린 베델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는 길은 오직 여호와 앞에 정결하도록 그 우상 제단을 헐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오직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그 오직 한 가지는 영적인 회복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어서 보내주는 곳은 여리고로 데려가십니다. 아무런 무기 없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전쟁이 바로 여리고 전투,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오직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셨던 곳이지요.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 성을 믿음으로 순종하였을 때 그 견고한 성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또한 승리케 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 똑똑히 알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요단으로 이제 인도하십니다. 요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입성 전에 거쳤던 마지막 관문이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그 홍해에 갈라지는 기적을 보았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동일하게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을 밟으면서 체험하였습니다. 이제 그 요단강 입성을 한 그 백성들은 구원의 완성을 보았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요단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해 주셨는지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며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며 구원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도록 그렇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엘리사는 스승의 걸음에서 한 발자국도 떨어지지 않고 스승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신 일을 아마도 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엘리야에게 집요하게 또 어쩌면 그렇게 따라 붙으면서 말을 안 듣고 여기 있으라고 해도 졸졸 그 스승의 꽁무니를 따라다니는 그 열정과 그 순종 때문에 그랬을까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이제 던집니다. 9절입니다. 건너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구하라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그 말씀 앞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부와 명예 그리고 어떤 건강이 아닌 성령의 역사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나오는 그 장자에게 주는 갑절의 축복이 아닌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뒤에 나오는 이 10절의 말씀에 엘리야의 대답을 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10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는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 장자의 축복에 한 배를 더해서 두 배로 주는 것이 아닌, 저는 이 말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내가 보면 이루어지겠다라는 이 말입니다. 선지자의 살아온 그 삶이 절대로 녹록지 않았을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극심한 가뭄을 견디면서 그릿 시냇가에서 까마귀로 연명하도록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 또한 아들과 이제 한 번 먹고 죽으려고 했던 양식을 사르밧의 과부에게 작은 떡 한 개를 내어오라는 상황을 겪으면서 그 이스라엘의 비참한 상황과 우상숭배와 악행으로 하나님을 떠나 행악하는 백성을 볼 때에 과연 어떤 간구를 그 순간에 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단순히 할 수 있는 것이었다면 어려운 일이 아니었겠지요. 하지만 이것은 내가 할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을 내가 보면 그것을 받게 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 사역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로 이 타락한 영적으로 최악의 상황이며 악이 판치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 선지자의 역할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도 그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다른 것을 구한 것이 아닌 지혜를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내가 구한 것에 더해서 모든 부귀와 영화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내가 보면 이루리라는 이 주제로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살펴본 것과 같이 아무리 머물게 하여도 끝까지 스승의 발꿈치를 따라가며 보고 배우는 엘리사를 보지 않습니까? 그것도 세 번씩이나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렇게 고백하며 따라갑니다.
영적인 아비에게 우리는 정말 잘 배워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잘 가르쳐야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구하는 자에게 내가 보면 이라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이 안 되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렇게 내가 구하는 것이 건강이나 물질이 아닌 오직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엄청난 대단한 사람이 되고자 능력을 달라고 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막 당장에 불이 내려와서 뒤집어지는 역사, 그런 거 꿈꾸는 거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너무나 타락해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며 하나님께 온전히 내 마음을 드리는 것이 아닌지요. 내가 먼저 본이 되어야지 따라오는 세대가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신앙의 선배가 저렇게 살았어라고 하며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또 다른 엘리사와 같은 자를 세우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여도 그 시대에 썼던 신앙의 선배들의 훌륭한 본이 되어서 가르치고 옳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다음 세대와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랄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간절히 의지하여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승천하는 엘리야를 보면서 엘리사는 얼마나 그 앞날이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그래도 지금까지는 엘리야가 있었기에 자신의 사명을 멀리 있다고 생각하였지만 이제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 맡을 그 현실 앞에서 그렇게 부르짖지 아니했겠습니까? 12절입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그렇게 소리 높여서 부르짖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불수레와 불말들을 보았으며 하나님의 불말과 불수레를 보았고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엘리야의 그 하나님을 보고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여기에서 불수레와 불말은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천상의 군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엘리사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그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서 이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단을 건너 돌아오는 것을 본 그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앞으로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임을 똑똑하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엘리야가 가기를 주저하고 다른 것으로 갔지 않습니까?
이제는 새로운 영적인 지도자 엘리사 선지자를 부르셔서 영적으로 가장 치열한 싸움이 있는 적진의 한복판인 사마리아로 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갑절의 영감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과 치유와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살면서 행하였던 내 방식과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 구했던 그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자 하였을 때 내가 보고 배우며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지 말라고 만류해도 기꺼이 주님 손에 이끌리어 끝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만 따라오라고 하여 여기 머물라고 할 때 때론 그런 유혹도 찾아오고 쉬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계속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요? 누군가는 나를 보고 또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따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힘들고 내 힘으로 절대 이길 수 없기에 주님과 동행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직분을 주셔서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명하여서 너는 내 것이라 부르시고 맡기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갑절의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된 그곳에 다시금 부흥의 역사를 회복시켜 주셔서 오고 가는 세대에 하나님의 구원이 날마다 증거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대가 더욱 악해져가며 진리를 배격하고 복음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보게 하시는 역사가 충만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